여러분, 요즘 다이소에서 이 제품이 엄청 핫하다고 해요. 바로 거울 닦기 스펀지입니다. 화장실 거울은 매번 청소를 해도 워낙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손때며 물때 같은 얼룩들이 계속 생겨나잖아요. 이 제품은 세제 없이 물만 묻혀주면 손쉽게 얼룩이 제거되고 광택 효과도 있는 제품이에요. 만져보면 살짝 오돌토돌하게 코팅된 스펀지인데요. 다이아몬드 연마제로 되어 있다고 해요. 사용법으로는 먼저 스펀지에 물을 적셔주면 되는데요. 이때 물이 덜 적셔져 있다면 사용 시 뻑뻑하면서 긁히는 소리가 나니까 물은 꼭 듬뿍 적셔주세요. 샤워기를 통해서 거울에 물을 한번 뿌려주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그냥 문지르기만 하면 되는데요. 너무 세게 닦으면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주의해주세요. 손때와 얼룩이 진 부분을 잘 문질러주면 손쉽게 얼룩들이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만 보면 매직블럭이랑 다를 게 없는데 싶겠지만 이 제품의 가장 좋은 건 바로 반대쪽 면이에요. 이 무늬가 있는 부분으로 문질러주면 광택이 나면서 거울에 물방울이 맺히지 않는데요. 차이를 보기 위해 반만 무늬가 있는 면으로 닦아봤어요. 확실히 광택을 한 부분은 샤워기로 물을 뿌렸을 때 물방울이 맺히지 않더라고요. 이러면 물자국과 물때들이 잘 생기지 않아서 평소 사용 시에도 관리가 편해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거울뿐만 아니라 샤워부스 같은 곳에 석회물때 같은 걸 제거할 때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거울에 린스나 치약을 바르는 등의 광택 청소법도 있지만 이게 가장 간편하고 제일 확실하더라고요. 그리고 크기가 작은 게 아닌가 싶었지만 손에 착 감기는 크기라서 청소할 때 손목에 무리가 없어서 좋더라고요. 게다가 이천 원밖에 안 하는 저렴한 가격에 망가지는 스펀지가 아니라서 꽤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다이소에서 이 제품 보이시면 장바구니에 꼭 담으세요. 요즘 세면대에 물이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 폼클렌징에 비누때들이 쌓여서 그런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흰색 컵과 세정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세면대 배수구에 흰색 컵을 끼우고 배수관 클리너 용액을 부어주면 됩니다. 컵 부분의 안쪽 구멍으로 용액이 흘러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용액은 되게 되직한 젤 형태인데요. 이걸 부어주고 한 시간 뒤에 삼십 초 정도 물을 부어주면 끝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끈적한 클리너 용액이 배수관에 붙어서 서서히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원리로 청소되는 제품인데요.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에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확실히 배수관을 뚫어줬는지 이제는 물이 잘 내려가더라고요. 그리고 막힌 것도 뚫어주기도 하지만 살균도 같이 해주는 제품이라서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저는 단순히 비누때가 쌓인 정도라서 효과가 확실했지만 다른 후기들을 보니까 머리카락이 많이 들어가거나 너무 노후된 배수관인 경우에는 이런 용액으로는 효과가 없다고 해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소 판매 상품 중에서도 오천 원이나 되는 비싼 제품이지만 그동안 거슬렸던 세면대 배수관을 뻥 뚫어줘서 엄청 만족한 제품이라 혹시 저와 같은 고민이 되셨던 분이 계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이 밖에도 다이소에는 저렴한 청소용품들이 있는데요. 소형통에 담겨진 과탄산소다, 구연산, 베이킹소다 같은 제품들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하나씩 구비해두시면 좋아요. 특히 과탄산소다는 청소할 때 정말 두고두고 잘 사용하는데요. 싱크대 배수구 청소할 때 힘들게 할 필요 없이 과탄산소다를 뿌려주고 뜨거운 물만 부어주면 너무나도 손쉽게 청소가 가능하답니다. 또 너무나도 잘 사용하고 있는 실리콘 깔개. 이 제품은 집게나 국자 같은 것들을 올려놓기 좋은데요. 요리할 때 양념이 묻은 것들을 그냥 바닥에 두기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올려두시면 깔끔해서 좋아요. 또 실리콘 재질이라 바닥에 밀리지 않고 높이도 낮아서 다양한 형태의 요리 도구들을 올려놓아도 안성맞춤이에요. 그리고 세척도 너무 간편하답니다. 디자인과 색상도 모던하니 평소에 밖에 꺼내두어도 예뻐서 너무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접시를 세워서 보관할 수 있는 랙. 이 제품도 좋아요. 좁지 않고 넓게 넓게 구역이 나누어져 있어서 큰 접시들도 수납하기 좋았고 무엇보다 같은 제품으로 연결이 가능해서 상부장 크기에 맞게 또 내가 원하는 만큼 길이를 늘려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예쁜 우드 모양이지만 실제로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오염에도 강하답니다. 이런 극세사 타월도 주방에서 정말 잘 사용하는데요. 이렇게나 예쁜 checkerboard 스타일과 색감으로 나왔더라고요. 모든 주방용품은 예뻐야 사용할 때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한데 재질도 튼튼하고 주방에 두어도 예쁜 디자인이라서 행주가 필요하신다면 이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오늘의 집과 쿠팡에서 구매한 물티슈통과 미니 휴지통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면에서도 좋아서 진짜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들인데 댓글에 다이소에도 똑같은 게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색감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이 제품들도 추천드려요. 다이소 가면 네트망도 꼭 사라고 하잖아요. 워낙 활용도가 높아서 하나쯤 구매하면 좋은데요. 제가 사용하는 네트망 활용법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네트망의 끝부분을 구부려줍니다. 그리고 침대 프레임과 매트리스 사이에 끼워 넣어주면 되는데요. 짠! 손쉽게 수납 공간이 생겼어요. 보기와 다르게 생각보다 튼튼하고 잘 고정됩니다. 저는 침대에 앉아 티비를 보면서 안마를 하다 보니까 이곳에 안마기를 두었는데요. 인테리어 부분에서도 예쁘고 손쉽게 꺼내기도 좋아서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이 밖에도 침대에서 핸드폰을 충전할 때 사용하기도 좋고 잠자기 전 책을 읽는다면 책 수납에도 좋고 안경을 쓰신다면 안경을 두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은근 이런 수납 공간이 일상생활에서 알찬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네트망 하나쯤 꼭 구매해보세요. 핸드폰 충전선과 애플워치 충전선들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얇다 보니까 자주 꼬여서 사용할 때마다 불편하더라고요. 좀 더 구분하기 편하면서 예쁜 방법이 없을까 했는데 요즘은 또 이런 게 핫하더라고요. 털실로 꾸며진 충전 케이블선. 그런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직접 만들어봤어요. 다이소에 판매하는 양면 테이프와 털실들을 구매했는데요. 두꺼운 충전 케이블로 만들고 싶다면 폼 형태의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얇은 기본으로 사용했어요. 만드는 방법은 너무 간단한데요. 충전 케이블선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털실들을 감아주면 끝이에요. 이때 털실들을 짱짱하게 당겨주며 감아줘야 결과물이 예쁘답니다. 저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중간중간 다른 색상의 털실들도 감아줬는데요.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안 되어도 괜찮아요. 이것도 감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해보니까 생각보다 꽤 힙하고 되게 고퀄리티더라고요. 예상보다 너무 예쁘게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이제는 충전선들이 잘 구분되니까 필요에 따라 꺼내 사용할 때도 편리하고 두께도 두툼해지다 보니까 엉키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충전할 때 선을 밖으로 빼놓아도 또 하나의 오브제 같은 느낌이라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본드를 사용한 게 아니다 보니까 사용하다가 질리면 뜯어내고 다른 색상으로 교체도 가능하니까요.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집에 다이슨 에어랩 있으신 분? 다이소 가면 이 제품 구매해보세요. 헤어롤인데요. 그 중에서도 두께가 큰 헤어롤이에요. 머리에 헤어롤을 말아주고 헤어롤 속에 에어랩을 넣어서 바람을 쐬어줍니다. 다이슨 에어랩은 중간 사이즈의 웨이브는 쉽지만 굵직한 C컬의 느낌의 웨이브를 하는 건 은근 어렵더라고요. 저와 같으신 분들은 이 방법 사용해보세요. 헤어롤이 알아서 머리를 잡아주고 얇은 배럴의 에어랩이 일반 드라이기로 겉으로 쏘아주는 것보다 속에서 열로 짱짱하게 바람을 쐬어주니까 고정도 잘 되고 머리도 손쉽게 완성되더라고요. 이렇게 요즘 제가 다이소에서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이소는 저렴한 가격에 맘 편히 구매해서 본연의 용도가 아닌 또 다른 용도로 창조해서 사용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다이소 구경할 때마다 이건 또 어떻게 다르게 사용해볼까 하면서 쇼핑하는데요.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이게 또 꿀잼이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전 또 알찬 정보들로 찾아올게요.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그럼 안녕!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